대한민국 국가부채, 정부가 절대 말하지 않는 숫자가 있습니다. 정부는 국가부채를 단계별로 나눠 발표합니다. D1 중앙정부 빚만 따지면 GDP의 46%, D2 지방정부까지 합치면 50%, D3 한전 같은 공기업까지 포함하면 68%. 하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까지 합친 D4는, 즉 미래에 반드시 갚아야 할 연금 부채까지 모두 합치면 대한민국의 실제 부채는 GDP 대비 181%, 무려 4,632조 원입니다. 현재 국민 1인당 빚이 8,963만 원이며 신생아는 9천만 원에 가까운 빚을 져야 합니다. 부채가 급격히 늘면 시장은 불안해집니다. 원화 신뢰도가 떨어지고 환율은 치솟죠. 한국의 부채 증가 속도는 미국보다 훨씬 빠릅니다. 환율 방어 못지않게 시급한 건 부채 관리입니다. 국가의 진짜 빚, 이제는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